여러분, 솔직히 말해봅시다. 우리는 똑똑해지기를 원합니다. 남들이 모르는 성경의 비밀을 알고 싶어하고 신학적인 논쟁에서 이기고 싶어합니다. 악은 어디서 왔는가? 천년 왕국은 언제 오는가? 예정론이 맞는가? 자유의지가 맞는가? 밤새워 토론하고 책을 읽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머리는 커지는데 가슴은 점점 차가워집니다. 입은 살았는데 삶은 무기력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연구하고 있습니까? 지적 호기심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이 영적 정욕이 어떻게 여러분의 영혼을 갉아먹고 있는지 오늘 그 가면을 벗겨드리겠습니다. N1초 골로새서 2장 8부터 10절 말씀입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한 진리를 찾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아침 저는 여러분의 영혼 깊은 곳을 짓누르고 있는 아주 기이하고도 역설적인 질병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 지식의 홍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과거 그 어느 때보다 우리는 성경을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만 켜면 세계적인 석학들의 신학 강의를 안방에서 들을 수 있습니다. 서점에는 신앙 서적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고 교회마다 제자훈련이다, 성경대학이다 하며 배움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잠시 멈춰서서 우리의 영적 현주소를 냉정하게 진단해 봅시다. 우리는 과연 우리 믿음의 선배들보다 더 행복합니까? 우리는 초대교회 성도들보다 더 능력이 있습니까? 아니, 멀리 갈 것도 없이 글자도 모르고 신앙 용어 하나 몰랐지만 눈물로 밤을 지새우며 기도했던 우리네 할머니들의 그 뜨거운 신앙보다 우리가 더 낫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까? 솔직해집시다. 오늘날 교회를 보십시오. 성도들의 머리는 비대해졌습니다. 아는 것은 너무나 많습니다. 설교를 들으면 저건 칼빈주의적 해석이네. 저 예화는 지난번에도 들었는데 논리가 좀 약하군 하며 분석하고 비평합니다. 그런데 정작 그들의 가슴은 어떻습니까? 시베리아 벌판처럼 차갑게 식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손발은 마비되어 움직이지 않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오늘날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앓고 있는 고상한 영적 우울증입니다. 우리는 무식해서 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헛똑똑이라서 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에 관한 정보만 가득 채우다가 정작 생명의 근원이신 주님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해 마치 불이 난 집을 보고 소리치는 소방관처럼 다급하게 경고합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오늘 이 시간 지성이라는 가면을 쓰고 우리 영혼을 도둑질해가는 이 무서운 지적 정욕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치고 우리가 잃어버린 그 생명의 감격을 다시 찾아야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처한 현실의 진흙탕을 들여다봅시다. 왜 우리는 이렇게 지식에 집착하게 되었을까요? 왜 우리는 단순한 복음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자꾸만 복잡하고 어려운 것을 찾아 헤매게 되었을까요? 그것이 우리의 교만을 만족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남보다 우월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신앙의 세계에서 우월해지는 가장 쉬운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남들이 모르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나는 악의 기원에 대해 설명할 수 있어. 나는 요한계시록의 타임라인을 꿰뚫고 있어. 나는 헬라어 원어의 뜻을 알아. 이런 지식을 뽐낼 때 우리는 짜릿한 쾌감을 느낍니다. 다른 성도들을 내려다보며 은근한 우월감에 젖습니다. 아유, 저 사람들은 덮어놓고 믿는 맹신도들이야. 나처럼 이성적으로 믿어야지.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이것은 지적 유희, intellectual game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도구 삼아 여러분의 지성을 숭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을 때 가졌던 그 마음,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되리라는 그 지적 정욕, lust of the mind의 현대판 버전입니다. 둘째, 이것은 우리의 영적 공허를 감추기 위한 포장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다가 권태기에 빠집니다. 기도가 안 되고 말씀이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회개하는 대신 서재로 달려갑니다. 새로운 책, 새로운 이론, 새로운 세미나를 찾아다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새로운 것, novelty 주는 자극으로 내 영혼의 공허함을 메워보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감격이 사라진 자리에 신학적 호기심을 채워넣는 것입니다. 마치 배가 고픈데 밥을 먹는 게 아니라 화려한 요리책을 보며 허기를 달래는 사람과 같습니다. 아무리 요리책을 연구하고 레시피를 외워도 밥을 먹지 않으면 굶어 죽습니다. 지금 한국 교회가, 그리고 여러분이 바로 이런 영양실조에 걸려 있습니다. 머리만 커진 기형적인 어린아이. 이것이 우리의 슬픈 자화상입니다. 바울은 본문 8절에서 이 위험한 현상을 철학, philosophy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말하는 철학은 우리가 대학에서 배우는 학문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의 이성으로 하나님과 우주의 비밀을 풀어보려는 모든 시도를 총칭하는 말입니다. 골로새 교회에 침투한 이단들은 아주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들은 무식한 광신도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당대 최고의 지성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성도들에게 다가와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형제님, 예수님 믿는 거 참 좋습니다. 십자가? 훌륭하죠? 하지만 솔직히 말해봅시다. 그것만으로는 좀 부족하지 않습니까?
우주의 원리를 알아야죠. 전자들의 세계를 알아야죠. 영적인 깊은 비밀 지식, gnosis을 깨달아야 진짜 구원받은 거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솔깃하지 않습니까? 그냥 예수 천국, 불신 지옥 하는 것보다 훨씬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훨씬 고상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도들이 넘어갔습니다. 단순한 복음을 버리고 복잡하고 난해한 이론들을 쫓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밤새워 토론하고 논쟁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인간의 이성으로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그 작은 머리로, 티스푼만한 두뇌로 태평양 같은 하나님의 지혜를 다 퍼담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악은 도대체 어디서 왔습니까? 하나님이 선하시다면 왜 지옥을 만드셨습니까? 예정론이 맞습니까? 자유의지가 맞습니까? 수천 년 동안 천재들이 이 문제를 놓고 씨름했습니다. 결론이 났습니까? 아닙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미궁에 빠집니다. 이것이 바로 이성의 막다른 골목입니다. 철학은 질문을 던질 수는 있지만 답을 줄 수는 없습니다. 철학은 우리를 높은 산 꼭대기까지 데려갈 수는 있지만 거기서 하늘로 날아오르게 할 수는 없습니다. 인간의 지혜로 하나님을 분석하려 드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잃어버립니다. 하나님은 분석의 대상이 아니라 경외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철학이라는 이름의 덫에 걸려 있습니다. 내가 이해되어야 믿겠다는 태도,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교만입니다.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는 하나님이라면 그분은 더 이상 하나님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 들어오는 하나님은 여러분보다 작은 존재일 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크고 광대하신 하나님 앞에 그저 오 하고 탄식하며 엎드려야 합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영적 의사가 되어 이 병든 지식의 정체를 적나라하게 해부합니다. 그는 아주 날카로운 진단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이 짧은 문장에 가짜 지식의 세 가지 특징이 들어있습니다. 첫째, 출처가 사람입니다. 그럴듯해 보이지만 결국 인간의 머리에서 나온 것입니다. 인간의 경험, 인간의 사색, 인간의 전통에서 나온 것입니다. 계시, revelation가 아니라 사색, speculation입니다. 오늘날 강단에서 선포되는 메시지들을 보십시오. 심리학, 경영학, 처세술, 긍정의 힘, 성경 구절 몇 개 인용하지만 그 뿌리는 다 사람의 생각입니다. 마음을 비우면 행복해집니다. 긍정적으로 말하면 부자가 됩니다. 이건 복음이 아닙니다. 이건 세상의 지혜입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온 생명의 떡이 아니라 땅에서 난 잡초들입니다. 이것을 먹으면 배는 부를지 몰라도 영혼은 죽습니다. 둘째, 수준이 세상의 초등학문입니다. 여기서 초등학문, στοιχείαν, 어린아이가 배우는 ABC 혹은 우주를 구성하는 기본 원소를 뜻합니다. 즉, 유치하고 기초적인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지식이 아주 고차원적이라고 자랑하지만 바울이 볼 때는 유치찬란한 장난감에 불과합니다.
이거 먹지 마라, 저거 만지지 마라, 무슨 날을 지켜라.
복음은 우리를 우주적인 차원으로 끌어올리는데 이들은 자꾸 땅의 법칙으로 우리를 끌어내립니다. 영적인 자유를 율법의 사슬로 묶어버립니다. 셋째, 가장 치명적인 문제는 그리스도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진 지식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하는 리트머스 시험지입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내가 가진 이 지식이 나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더 가까이 인도하는가? 내가 공부한 이 신학이 나로 하여금 십자가 앞에서 더 많이 울게 만드는가? 나의 이 똑똑함이 나를 그리스도 앞에 더 납작 엎드리게 만드는가?
만약 그렇지 않다면,
만약 여러분의 지식이 여러분을 더 교만하게 만들고 예수님보다 내 논리를 더 사랑하게 만든다면 단언컨대 그것은 쓰레기, rubbish입니다. 바울이 배설물로 여겼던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빠진 신학은 악마의 학문입니다. 예수님의 피냄새가 나지 않는 설교는 영혼을 죽이는 독가스입니다. 마귀는 우리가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단, 그 공부를 통해 예수님을 만나는 것만 빼고 말입니다. 마귀는 우리가 신학 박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단, 무릎 꿇지 않는 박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화려한 언변, 깊이 있는 지식, 논리적인 체계 다 좋습니다. 하지만 그 중심에 피 묻은 그리스도가 없다면 그것은 헛된 속임수입니다.
빵꾸 없는 찐빵 정도가 아니라 독이 든 성배입니다.
우리는 지금 절망적인 상황에 놓였습니다. 인간의 이성으로는 하나님께 닿을 수 없고 세상의 지혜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어두운 미로에 갇혔습니다.
바로 이 순간 바울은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한 줄기 찬란한 빛을 비춥니다.
우주를 뒤흔드는 위대한 선언을 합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9부터 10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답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찾아 헤매던 그 모든 지혜와 지식과 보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안에 몽땅 들어 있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쏟아 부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부를 보여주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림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충만, 플레로마 그 자체이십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보고 싶으십니까? 예수를 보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싶으십니까? 십자가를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싶으십니까?
그분의 못 박힌 손을 보십시오. 그분 안에 다 있습니다. 더 이상 필요한 것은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예수님만으로는 부족해. 예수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지. 예수 플러스 철학. 예수 플러스 신비체험. 예수 플러스 율법 준수. 이것은 신성 모독입니다. 태양이 떠올랐는데 촛불을 켜고 "아, 이제야 좀 밝네" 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 안에 우주가 들어있는데 무엇이 더 필요하다는 말입니까? 그런데 더 놀라운, 실로 기절초풍할 만한 진실이 10절에 있습니다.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이 구절을 현대인의 성경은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해졌습니다 라고 번역합니다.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순간 예수님만 여러분 안에 들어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함이 여러분 안에 함께 들어왔습니다. 여러분은 빈 깡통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질그릇이지만 그 안에 우주보다 귀한 보배를 담고 있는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완전 컴플리트합니다. 구원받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거룩하게 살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세상을 이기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지식이 짧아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이 헬라어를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이 신학책을 한 권도 안 읽었어도 상관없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 그분 한 분만 붙들면 여러분은 세상 그 어떤 철학자보다 더 지혜롭고 세상 그 어떤 왕보다 더 부요한 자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어떤 거지가 왕궁에 초대받아 왕의 양자가 되었습니다. 왕은 그에게 왕궁의 열쇠를 주었습니다. 이 창고 안에 있는 금은보화가 다 네 것이다. 그런데 이 양자가 열쇠를 주머니에 넣고는 다시 쓰레기장으로 갑니다. 그리고 쓰레기통을 뒤지며 썩은 빵 조각을 찾습니다. 아이고, 배고파. 뭐 좀 지식의 부스러기 없나? 뭐 좀 새로운 이론 없나? 이 얼마나 어리석은 모습입니까? 이 얼마나 왕의 마음을 찢어놓는 불효입니까? 오늘날 지식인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이런 꼴입니다. 예수라는 다이아몬드 광산을 소유하고서도 세상 철학이라는 유리 조각을 주우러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더 반짝이네. 이게 더 세련됐네. 아닙니다. 그것은 가짜입니다. 그것은 깨진 유리일 뿐입니다. 이제 설교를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지적 호기심에 목말라 방황하는 영혼들이여. 이제 그만 방황하십시오. 이제 그 교만한 머리를 숙이십시오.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은 더 많은 지식이 아닙니다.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은 그리스도를 향한 단순한 믿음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서재에 쌓인 그 수많은 책들보다, 여러분의 머릿속을 꽉 채운 그 복잡한 이론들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더 크고 위대하다는 것을 인정하십시오. 1. 성경으로 돌아가십시오. 이상한 유튜브 영상, 검증되지 않은 예언, 그럴듯한 철학서적들을 덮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성경 66권이면 충분합니다. 성경이 가는 곳까지만 가고 성경이 멈추는 곳에서 멈추십시오. 모르는 것을 억지로 풀려고 하지 마십시오. 거룩한 불가지론, 즉 하나님이 감추신 비밀 앞에서 겸손히 침묵하는 것이 진짜 지성입니다. 예, 단순해지십시오. 복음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복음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내 생명이십니다. 이 단순한 진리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 진리가 여러분을 지옥에서 건져냈고 이 진리가 여러분을 천국까지 인도할 것입니다. 복잡하게 만들지 마십시오. 복잡한 것은 진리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3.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만족하십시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여러분의 영혼을 향해 선포하십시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다. 나는 부족함이 없다. 주님이 나의 지혜요, 나의 의로움이요, 나의 거룩함이시다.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다고 고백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실력자입니다. 그 사람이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입니다. 마귀는 신학 박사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마귀는 예수 이름 하나만 붙들고 단순하게 믿는 저 시골 할머니의 기도를 두려워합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을 옭아매고 있던 지적 허영심, 그 고상한 척하는 위선의 가면을 십자가 앞에 벗어던지십시오. 그리고 어린아이처럼 예수님 품에 안기십시오. 주님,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저는 주님밖에 모릅니다. 주님이면 충분합니다. 그때 여러분의 차갑게 식어버린 가슴에 성령의 불이 다시 타오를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의 마비된 손발에 생명의 피가 다시 돌 것입니다. 철학의 감옥에서 나와 그리스도의 충만함이라는 저 푸른 초장을 마음껏 뛰어다니는 참된 자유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여, 우리는 참으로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생수의 근원이신 주님을 곁에 두고도 터진 웅덩이를 파느라 헛수고를 했습니다. 주님이라는 보화를 가슴에 품고도 세상에 썩어질 지식을 탐하며 쓰레기통을 뒤졌습니다. 우리의 이 지독한 교만과 지적 정욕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성령의 검으로 우리의 헛된 속임수를 베어버리시고 오직 찬란하게 빛나는 십자가의 복음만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다른 어떤 것도 구하지 않겠습니다. 철학도 세상의 초등학문도 사람의 전통도 다 배설물로 여기겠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그 안에서 주어지는 충만함을 누리며 단순하고도 강력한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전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